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1월 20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안녕하세요. 오늘 세례받은 김용진 성도입니다. 저는 교회 다니던 분과 안 좋은 관계로 인해서 교회를 부정적으로 보고 좀 싫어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부정에서 긍정으로 바뀌게 된 계기가 6년 전에 제가 일을 하면서 같이 일하던 형님이 성경책을 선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새벽 기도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저도 모르게 가슴이 벅차오르고 눈물을 나오더라고요. 그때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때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그리고 성경책을 머리맡에 두고 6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김수열 집사님께서 저에게 교회에 한번 놀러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 가겠습니다. 단 한마디에 대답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그때 한번 교회에 오고 세린교회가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처음으로 와서 목사님도 만나고 목사님께서 부드럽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또 배려심과 그런 걸 느끼면서 또 세린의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에 다녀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막상 교회에 다니니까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습니다. 제게 시련이 먼저 왔습니다. 제가 하는 일에 7월달 되니까 업체 두 곳이 떠나가고 8월달 되니까 또 업체 두 곳이 떠나고 9월달 되니까 제일 큰 업체가 떠나가고 수입은 3분의 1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업체에서 돈도 1,000만 원 넘게 못 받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때 저에게 교회가 맞는구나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런데 집사님께서 걱정하지 말아라. 좀 더 교회를 믿고 다녀봐라. 그 말씀에 저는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저에게 평안 마음과 평안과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또 제게 11월 달이 되니까 다리 골절과 인대 파열이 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하나님께 감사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찬양대를 열심히 하라고 담배 끊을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담배를 끊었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목사님과 그리고 세린 가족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병원에서 한 달 후에 퇴원해서 일을 하는데 저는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아, 고통도 즐겁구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일하는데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제가 다리가 골절된 상태에서도 딴 사람보다 두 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제 자신이 너무 행복하다는 걸 그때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새벽 3시에 일어나서 매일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저 좀 만나주세요. 그런데 제가 믿음이 약했는가 봐요. 그래서 3시에 타고 차에서 타고 무조건 계속했습니다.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그런데 그 간절함이 너무 좀 부족했는가 봐요. 그래서 저는 금요 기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금요 기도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금요 기도에 나오기 위해서 저는 금요일 아침에 어떤 날은 설레고 어떤 날은 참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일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금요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근데 막상 일이 끝나면 춥고 배고프고 피곤하고 이럴 때는 사람이 좀 또 생각이 조금 나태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금요 기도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그 행복만으로 저는 달려왔습니다. 또한 제가 일을 마치고 오면은 1톤 차를 끌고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차할 곳이 없을까 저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면 꼭 주차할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차가 바뀌어서 더 큰 차 1.2톤으로 끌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큰 차를 끌고 와도 저를 위해서 주차할 곳을 하나님께서 주시더라고요. 금요일에 열심히 나오라고. 그런데 제가 12월 9일 날 그날 처음으로 제가 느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날 제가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 죄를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 많은 죄인입니다. 저를 용서하여 해달라고 저는 안 빌었습니다. 저를 벌하여 달라고 저는 하나님께 고백했습니다. 제가 너무 잘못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열심히 기도드리는데 저도 모르게 저희 착각일 수도 있지만 저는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정수리를 만져주시고 가시는 것을 그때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아, 진짜 그 감정은 무엇으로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마지막 남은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저희 가족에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제 가족한테 고백을 했습니다. 이제 나 교회 다닌다고 하니까 우리 가족이 교회하고 어울리지도 않는 사람이 왜 교회 가냐고 그러기에 저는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리고 저는 고민했습니다. 아, 이런 말을 들은 제 자신이 잘못이 많구나. 저는 제 자신이 변한 줄 알았는데 제 자신이 하나도 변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 이제부터 제가 제 자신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야만 가족한테 전도할 수 있구나. 그리고 제가 그 변화된 모습 속에 우리 가족들도 같이 여기에 교회에 동참할 수 있겠구나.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간절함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한테 기도드리고 이러니까 제 삶 속에서도 제 일하는 모든 것에서도 그 간절함이 묻어나서 일에 하는 모든 일을 추진하는 데서도 자신감이 생기고 그 간절함이 제게 모든 일에 자신감과 행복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내년엔 우리 경제가 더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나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신데 왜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저는 제 삶 속에 하나님과 같이 느끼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내년에 더 제 사업도 번창할 수도 있고 다 모든 걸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1월 20일 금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예수님 한 분만으로도 행복한 세린 공동체가 되기를. 둘째, 사랑으로 함께하는 세린 공동체가 되기를. 셋째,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나의 보는 것과 듣는 것을 아시는 주님, 나 홀로 있을 때에 내 생각을 다 아시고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으키시사 나를 하나님 일꾼이라 격려하시네.
주님과 함께하는 평안한 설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말며 오직 주만 생각하게 하사 의에 대한 열정으로 살게 하소서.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은혜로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긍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말며 오직 주만 생각하게 하사 의에 대한 열정으로 살게 하소서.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긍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는 할 수 없지만 오직 주의 긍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